사람이 0도 알고 1도 알면요, 0이 좋은지 1이 좋은지 판단할 수 있어요. 근데 0만 아는 사람은 1이라는 개념을 이해를 못합니다. 아니 그냥 1의 존재 자체를 몰라요. 선택은요, 비교할 수 있을 때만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 눈앞에 있는 게 전부인 줄 알고 살고요. 그 바깥은 생각조차 안 해요. 딱 트루먼쇼 같죠? 벽으로 둘러싸인 가짜 도시 안에서 거기가 세상의 끝인 줄 알고 살아가잖아요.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으니까 밖이라는 개념조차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겪어보지 않은 걸 처음부터 틀렸다고 단정해버리는 일이 생깁니다. 비혼주의자가 난 결혼 안 할 거야 라고 말하는 건 괜찮은데 결혼이 뭔지도 모르면서 결혼은 틀렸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제가 하는 일을 예로 들어보면 요즘 불경기잖아요. 사업하시는 대표님들 자금이 진짜 절실하다고 하세요. 근데 워낙 힘들다 보니까 기대출은 이미 많고 신용점수는 바닥이고 매출도 안 나오고 뭐 담보로 잡을 것도 없는 거예요. 은행 당연히 막혔고요. 정부 자금 당연히 안 나온다는 소리만 듣죠. 그럼 아, 난 안 되는구나 그렇게 포기해버려요. 왜 안 됐는지, 뭘 보완하면 되는지, 다른 방법은 없었는지 물어보지를 않아요. 0만 알고 있으니까. 맨날 불경기 탓만 한단 말이에요. 살 길이 없다, 끝났다, 그렇게 단정 지어버려요. 물론 맞아요. 진짜 어려운 시기이고 많이들 힘들죠. 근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자기 사업을 키우는 사람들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전 1을 알려드리죠. 대표님이 가진 사업성, 그걸 어떻게 보여줘야 하는지, 어떤 기간에 어떤 언어로 어필을 해야 되는지 그걸 같이 고민을 해드린단 말이에요. 허황된 꿈들을 현실로 바꿔드리고 불가능이라고 여겼던 걸 가능으로 바꾸고 step by step 한 단계씩 끊임없이 자금 조달을 해드려서 그렇게 한번 살아나기 시작하면 대표님들 눈빛이 달라져요. 예전엔 그냥 버티는 사람이었는데 진짜 사업가가 되더라고요. 처음엔 다들 몰랐다 그래요. 사업은 내 돈으로만 하는 게 아니었네. 내가 번 돈으로만 영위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걸 바보처럼 몰랐다고 말씀들을 하세요. 한번 제대로 된 자금 조달이 트리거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몇 배 이상의 기회가 따라오거든요. 결론은 이거예요. 문은 있었는데 애초에 그게 있는 줄 몰랐던 거예요. 당신이 보고 있는 세상이 세상의 전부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짐 캐리가 험난한 가짜 바다를 건너고 세상의 벽 끝에 닿았을 때 그는 결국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그 벽 앞에 서 있으시네요. 자, 이제 선택하세요. 문을 여시겠어요?